네. 아, 오늘 어제에 이어서 잠언서 삼 장 마저 우리가 다 같이 보았습니다. 지혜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의 지혜가 됩니다. 그래서 지혜를 따라 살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죠. 이것이 오늘 이 지혜자의 권면이고 우리는 그 권면을 따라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엄하게 우리를 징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깨닫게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징계와 심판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징계는 우리를 계도할 목적으로, 새롭게 할 목적으로 사용하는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심판은 그 멸망과 저주를 통한 마지막 수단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역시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재림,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징계는 여기에 있는 우리들에게 지금 어쩌면 어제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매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징계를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어, 때로는 제 몸을 조금 힘들게 해서라도 그래, 지금 그 사인이 뭔지 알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게 회초리가 될 때도 있죠. 견책하는 겁니다. 그래, 너 이거 한 대 맞고 정신 차려. 누가 아버지가 어머니가 그 자식을 심판하려고 재판하려고 판단하려고 아이를 때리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너 이거 한 대 맞고 너 종아리 걷어. 너 이거 한 대 맞고 다시는 그렇게 하면 안 돼. 그건 사랑이죠. 징계는 사랑인 겁니다. 우리를 바르게 하려고 했던 부모님의 사랑이 그 회초리에 담겨 있을 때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꾸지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엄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하셨습니까? 여러분, 어떨 때 정신을 바짝 듭니까? 깨달을 때가 언제입니까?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했죠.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 식당에 가서 저 옆좌석에서 막 떠드는 남의 애들 불러다가 이놈 식당에서 그렇게 떠드는 거 아니야? 그 예의가 없는 거지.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없죠. 남에게 함부로 했, 남에게 그렇게 했다가는 싸움이 일어나죠. 그런데 내 자식에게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가르쳐야죠. 그래서 징계가 그냥 처음에는 어, 좋아 보이지도 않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같지나 아닙니다. 징계는 필요한 거죠. 특별히 사랑하는 자를 징계한다고 해요. 누구를 사랑합니까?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징계를 사용하신다는 거 꼭 아세요.
욥기에도 있지만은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를 단련하시는 후에는 내가 정금과 같이 나아가리라. 분명히 이건 단련이고요, 재련이고 세공의 과정임을 믿은, 믿는다면 지금 나에게 찾아오는 지금의 시간이, 지금의 시련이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그 믿음을 가지세요. 아, 내가 왜 이렇게 돌아가야 되지? 왜 나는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되지? 나는 왜 이렇게 거절당하지? 내 몸은 왜 이렇게 아프지? 모든 게 죄의 결과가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가 지나칠 정도로 어, 내가 죄를 지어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그러면 모든 핸디캡을 가지고 장애를 가지고 있으면 죄 때문에 장애입니까? 복음서에서 주님도 그런 말씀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된 것이지 너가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면에서 저는 이런 해석이 더 맞다고 봅니다. 지금 내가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기 위해서, 그래, 나도 이렇게 살고 있지 않니? 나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전하게 하셨잖아. 뭐 다양한 간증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여기에 두셨구나. 내가 지금 이런 일을 당하고 있구나. 여러분 감사하세요. 그러면 감사함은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데 우리에게 더 좋은 감사로, 아니 더 좋은 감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감사한데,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내 입술을, 내 인생을 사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늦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돌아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의 멈춤이 절대 멈춘 것이 아닐 겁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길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그 길을 보여주시기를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 길을 걷기 위해서 지혜의 말씀을 들으셔야 됩니다. 그 지혜를 얻는 자와 그리고 그 명철을 얻는 자는 그것을 얻지 못한 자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십삼 절부터 그 말을 하고 있죠. 지혜가 무슨 뜻이냐? 지혜를 얻는 자가 어떤 행복을 얻게 되는지 보아라. 십삼 절에는 자, 그 지혜와 명철, 그건 복이 있는데 십사 절부터 얘기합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그리고, 그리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금, 은, 보화 그 어떤 것보다, 십오 절에는 진주보다도, 십육 절에는 그 지혜를 얻게 되면 오른손에는 장수가, 왼손에는 부귀가, 부귀와 장수, 장수와 부귀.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부귀 영화를 누린다고 얘기하는 이 네 글자. 그러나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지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그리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그 명령대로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지혜, 그 지혜가 우리가 다른 길이 즐겁고 빠른 길이 아니라 십칠 절에도 그 길이 즐거운 길, 그 길이 지름길이고 또한 평강으로 인도하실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 기억하십니까? 생명도 중요하지만 그 생명이 더해지는 것은 뭐가 따라야 되냐면 샬롬이라고 하는 평강이 따라야 됩니다. 어제 얘기대로 한다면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죠. 무조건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샬롬, 평강과 함께 장수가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어버이날을 앞두고 있는 우리 특별히 사랑하는 권사님들 그리고 우리 집사님 건강하기를 축복합니다. 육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의 평강을, 그리고 육신을 지배할 수 있는 우리의 정신력, 세상에서는 그 정신력이라고 하는데 그건 우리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우리를 강하게 하기를, 죽음보다 더 강한 믿음, 그 십자가의 사랑, 그것이 우리에게 새겨져 있다면 너끈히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구 절에 어, 십팔 절 십구 절에 지혜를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이렇게 얘기하고, 지혜를 얻는 자 복되도다. 여호와께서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천하 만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원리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는 여러분 이 모든 것, 그 바람 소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고요. 어거스틴이 얘기했던 것처럼 저 새 소리를 통해서 또 어디에서 음성이 들려서 자, 책을 펼쳐보아라. 뜻하지 않게 성경을 펼쳐보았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음성을 보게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성경 말씀이 활자가 꿈틀거리는 활자처럼, 아니면 양각이 된 것처럼 툭 튀어나온 말씀처럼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실 때가 있는 거예요. 절대로 절대로 선으로 악을 이겨라. 악으로 악을 갚으려 하지 말아라. 끝까지 그리스도의 선을 통해서 그 불의한 자를 부끄럽게 만드는 거예요. 머리에 숯불을 올리게 만드는 거예요. 후끈거리게 만드는 거죠. 우리는 끝까지 지혜자의 마음으로 이 선으로 악을 갚으려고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어제도 어떤 집사님이, 목사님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 마음에 들었던 생각은 그거예요. 끝까지 지혜자의 마음은 말씀을 붙드는 거죠. 그래, 완악한 것들을 꺾으시는 것도 악을 부끄럽게 하는 것도 결국은 우리의 선이에요. 우리의 온유함이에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는 뜻하지 않게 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많은 은혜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사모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특별히 이십일 절에 내 아들아 라고 얘기하는 것이 여러분, 여러분들이 육신의 자녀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지금 저를 향해서 여기에 있는 우리를 향해서 아들아 라고 부르는 거예요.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래요. 완전한 지혜가 뭘까요? 여러분, 이거는 또 다른 수식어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 말고 이 땅에 완전한 지혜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떤 상대성 이론을 발표했던 그 이론이 언제까지 그것이 만고의 법칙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완전한 지혜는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이 세상에 하나님만이 완전한 지혜가 되셔요. 여러분, 혹시 내 경험대로 하시려고 하는 우를 범하십니까? 어제도 얘기했지만 내 지혜와 명철을 따르려고 하는 그 my way, 내 길이 아주 교만한 길이고 어리석은 길인 것. 그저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지혜만 따르겠습니다. 그 명령대로 기다리겠습니다. 더디 갈지라도 그 길이 앞서 말했지만 첩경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 미련한 자의 길이고 답답한 길인 것 같지만 아니요. 그것이 지혜자의 길이고 그것이 지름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이 말씀대로 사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십삼 절에 네가 너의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너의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어, 특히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마음의 평강을 주실 뿐만 아니라 육신의 건강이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고리가 뭔지 아십니까? 그거는 잠이에요. 잠. 잠을 편히 자셔야, 주무셔야 돼요. 때로 여러분들 아우, 잠을 못 잔다고 했을 때가 언제였을까 돌아보면 그냥 상식적으로도 생각이 많을 때 아닙니까? 근심이 많을 때, 막 고민이 많을 때, 그럴 때 잠을 잘 수가 없는 것처럼. 그러나 야곱이 도망가는 길에도 그가 푹 쓰러져 주무, 잠을 자고 항상 그 베드로 보십시오. 베드로가 성격이 좋아서 그런 걸까요? 그가 옥에 갇혔을 때도 잠에서 푹 잠들고 사도 베드로도 그렇고 왜 그렇게 힘든데도 잠을 잘 잘까? 이게 막 그 천사가 와서 막 옆구리를 걷어찼잖아요. 야, 일어나 일어나. 자, 옥문이 열렸는데 빨리 나가. 어떻게 이렇게 잠을 잘 잘 수 있을까요? <laughs> 저는 저의 해석인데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자리에 어우 나는 은혜가 없는, 없나 보다 그러지 마시고 그렇게 시비 걸려고 하지 마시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평강을 주시옵소서. 마음에 평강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그리고 누운 즉 잠이 달리로다. 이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주어를 보세요. 이십사 절에 네가, 그리고 네가 이십팔 절에 이십오 절에도 너는 이렇게 계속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에 뭐 백도선 성도님부터 양경욱 권사님, 뭐 김충수 권사님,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가 누워도 마음속에 머리에 딴 생각이나 염려나 근심, 내가 이력서를 넣었는데 내가 지원했는데 왜 답이 없지? 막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두려움으로 잠 못 이루는 밤이 아니라 네가 누워도 말씀 보면서 평강하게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는도다. 내가 너에게 잠을 줄게 라고 하는 평강의, 평강의 마음으로 우리를, 우리를 잠들게 하시고 평안히 자고 눕고 그리고 일어나게 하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저는 압니다. 통증이 너무 심할 때 잠을 이룰 수가 없죠. 어, 특히 암의 통증이 그렇습니다. 김충수 권사님 잘 싸워 나가시고 있는데 이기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의 평강을 주시기를. 저도요, 어, 제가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아니라 제 생각, 저 생각이 너무 많거든요. 제가 얘가 A형이에요. A형. 트리플 A형입니다. 얼마나 소심한지 모릅니다. 생각이 많습니다. <laughs> 정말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런데 그래도 저는 제 자랑입니다. 누우면 정말 몇 분 안에, 몇 분이 뭡니까? 정말 이게 한 자리 숫자 이내는 당연한 거고요. 때로는 뭐 정말 카운트 세도 될 정도로 저희 집사람이 원, 투, 쓰리, 포 세다 보면 저는 잠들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항상 잠들어서 네 시 반이면 딱 일어나요. 제가 언제 책 한번 소개했죠? 나의 하루는 네 시 삼십 분에 시작한다. 저는 이게 고정이 됐습니다. 이게 참 은혜예요. 저에게는 은혜입니다. 목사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다? 아니요. 목사라도 네 시 반에 못 일어나는 사람 많고요. 새벽기도 못하는 목사 많습니다. 새벽기도 안 하려고 이민 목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아, 제가 농촌 스타일인 것 같아요. 새벽이 아, 아주 좋고 아침이 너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시작하는 게. 그런데 저에게 밤에 뭘 하자고 하면 저는 아마 안 됩니다. 공부도 밤에 안 해봤고요. 밤 열한, 열 시 반, 그냥 열한 시 넘어가면 거의 뭐 이렇게 해롱해롱해집니다. 뭐, 뭐 어지러워져요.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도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푹 주무시고 그리고 가볍게 일어나시고 하루를 활기차게 왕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 자리에 있는 권사님들, 집사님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도 우리를 두려움에서 악인에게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우리를 일으키시고 그리고 어, 출애굽기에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는 같이 어린아이를 아는 같이 꼭 품어주시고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십육 절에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너희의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주님과 동행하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 길을 걸을 때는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 변수와 리스크가 있는지 모릅니다. 함정이 있습니다. 돌부리가 있습니다. 넘어지고 넘어지고 자빠집니다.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여러분, 주 예수와 함께, 주 예수와 같이 그 말씀 따라 가는 것이죠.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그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부터는 여러분, 이 지혜를 다른 사람에게도 나눠 주라는 겁니다. 특별히 어, 복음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을까? 이 펄벅, 데이지를 썼던 펄벅이 이 고민을 했습니다. 선교지 중국에 갔더니 어떤 그 선교지에 갔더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빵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빵이 먼저냐 아니면 복음이 먼저냐, 이 논쟁이 지금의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통합 그 장신대 그리고 총신대라고 하는 이, 이 두 서클이 나뉘게 된 이 하나의 어떤 원인 제공도 이 책이 했거든요. 이 선교지에 갔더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빵이 먼저다. 빵을 줘야 되겠더라. 그런데 어느 서클에서는 아니다. 그래도 생명의 떡이 말씀인데 복음을 먼저 전하는 게 우선이다. 아무것도 아닌 논쟁 같죠. 이게 바로 더블유씨씨라고 하는 논쟁인데요. 세계 그리스도 복음주의 연맹에서는 이 고민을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왜 논쟁거리가 될까요? 복음을 위해서는 이 복음을 담는 플레이팅, 맛있는 음식을 여기에 담아서 전할 수 있다면 이런 고민을 왜, 왜 하지 말아야 되죠? 근데 이 고민이 이렇게 큰 충돌을 일으켰고, 이 중에는 이제 통합 측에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도 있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몰라요. 통합이든 합동이든. 근데 이런 큰 줄기가 여기서부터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하죠. 떡이 먼저냐 아니면 복음이 먼저냐. 아니, 저는 이게 다 중요하죠. 그래서 같이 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아니면 여기 군대 생활할 때 초코파이 먹으려고 교회 가보셨지 않습니까? 어, 그게 그러면 나쁜 겁니까? 초코파이 줄게 교회 와. 아니면 야 크리스마스 때 교회에서 선물 준대 교회 와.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라도 해야죠. 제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얘기하면 너는 그러면 저쪽 편이냐? 아, 제발 이렇게 아주 이분법 논리로 뭐 내 편, 네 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오직 말씀대로 적용하자는 거죠. 자, 제가 무슨 얘기하려면 이십칠 절부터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여러분 왜 갑자기 지혜를 얘기하다가 생뚱맞게 이 얘기가 왜 나왔습니까? 묻습니까? 아니요. 우리의 지혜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느 순간에 필요한 타이밍에 그것이 전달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여러분들의 이웃이 되거나 아니면 여러분을 가까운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어떻게 이 복음을, 이 말씀을, 지혜를 전할까요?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쓰고 있는 사회복지, 그리고 사회정의, 구제, 봉사 이런 거죠. 교회가 왜 이 일을 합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로타리 클럽, 아니면 라이온스 클럽, 아니면 우리가 공동사회 모금 뭐 이런 이런 자선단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왜 이 일을 하죠? 복음을 위해서요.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제하고 우리가 아낌없이 선교하는 겁니다. 이십칠 절부터 쭉 보면 그러잖아요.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고요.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문장 중에 제가 빠지지 않는 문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수지와 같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담아놨다가 그것들이 필요할 때 문을 열어서 저 아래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저 아래에 있는 곳에 흘려 보내줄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기를 기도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런 저수지와 같은 담수, 담아놓을 수 있는 은혜가 있는 가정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다음 세대 자녀들이 흘려, 흘려주고 flowing, 나눠주고 베풀 수 있는 그런 자녀들로 자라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기업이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제발 좀 아멘 좀 하세요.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홍은제일교회가 그런 교회, 어, 여러분 홍은제일교회 담임 목사가 그런 목사 되기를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그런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그런 사장님, 그런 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얼마나 멋져요. 그렇게 베풀면서 나누면서 살아야죠. 여러분 이거는 뭐 이렇게 그냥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저에게 어떤 뭔가를 주셨던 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줘야 될 타이밍이 있어요.
그러면 저요, 또 지자랑합니다. 저는요, 별로 이렇게 막, 막 가지고 싶은 것도 별로 없고요. 그냥 있으면 아주 멋있게 누리기도 살고요. 없어도 없는 만큼 또 우아하게 살기도 합니다. 저는 화려하게 살 수도 있고요. 그냥 이렇게 유유자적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적응력이에요. 저는 어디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있는 것들을 아주 재밌게 잘 써요. 돈도 잘 쓰고요. 잘 씁니다. 여러분 저한테 돈 줘보십시오. 저보다 잘 쓰는 사람 있을까? <laughs> 제가 어제도 어 제가 지금 수양관에 있는 그 분들의 그 가정에게도 막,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때를 위함이구나. 이때를 위함이구나. 그럼 저는 마치 그냥 마치 종이 되는 거예요. 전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신 것 전달하기도 하고 여러분이 나눠주신 것 이것도 나 혼자보다는 이 사람에게 나누면 좋겠다. 이걸 쓰죠. 여러분 타이밍이 아주 중요합니다. 때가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유머도 개그도요. 타이밍이 중요해요. 타이밍이 딱 맞춰졌을 때 웃음이 나고 박수도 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아껴주시는 분들, 제가 어떤 선택과 어떤 결정을 해서라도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성도의 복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제가 어제도 그런 얘기했습니다. 아, 결국은 그곳이 잘 될 것이라고. 여러분, 저를 통해서 움직이는 일이 제가 박수 받을 때가 있지만 그거는 그냥 이 땅에서 박수 받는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에는 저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주고 복주기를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 얘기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절대 세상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옆집 아저씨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요. 저 옆집 아줌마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절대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오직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 그것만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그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한, 이번 한 주간 아, 수고하셨습니다. 더 사랑하시고 더 섬기시고, 특별히 내일 우리가 새벽기도 모이지 않아서 그러는데요. 내일 주말이기도 하고요. 주일을 앞두고 있는 날입니다. 꼭 어리, 어버이날이라서가 아니라 여러분 감사해야죠. 어, 요양원에 찾아가세요. 오랜만에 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찾아가는 일도 쉽지 않을 텐데 찾아가시거나 전화하세요. 그리고 표현하세요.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 수양관에 있으면서 저희 아버님 이제 수목장처럼 모셨거든요. 딱 일 년이 흘렀습니다. 딱 일 년이 흘렀는데 아, 여러분 후회, 후회가 아니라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조금 더, 조금 더 그럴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그, 그 또한, 이 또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나무 향기 어제 밤에 좀 쓰면서 제 진짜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어, 저는 저희 아버님, 어머님 다 천국에 모셨지 않습니까? 먼저 가셨죠. 저도 뒤따라갈 텐데 그럼 이 땅에 있는 나의 부모는 뭘, 누굴까? 물론 하나님인데 그래 우리 권사님들, 우리 양경옥 권사님 같은 분들 잘 모시고 살아야겠다. <laughs> 그런 마음 진짜 들었습니다. 그래 이 땅에 있는 우리 교회 가족들이 우리의 형제 자매가 되어야겠다. 그냥 김수현 집사님 누님처럼 잘 모시고 살아야겠다. 그러다가 가능하다면, 가능하다면 제가 먼저 여러분들 장례 좀 치러드려야겠다. 그러니까 제가 건강해야겠다. 결국은 또 지자랑입니다. <laughs> 제가 건강해야겠다. 여러분 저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오늘 어, 좀 이렇게 조금 수습하고 돌아보고 어, 여기 주변에 감사한 분들 조금 더 표현하고 제가 장례를 이 대천에서 치렀지 않습니까? 저희 아버님을. 그래서 좀 감사한 분들 조금 더, 더 인사하고 돌아오고 그렇게 가려고 합니다. 내일 볼 수 있는 분도 있고요. 주일날 뵙기도 하겠고 또 혹시 오늘 교회 오시는 분들 좀 어, 저희 제 사무실이나 교회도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